이거 어떻게 했어? 아, 이걸로 돌렸어?
그냥 돌리면 돼요. 대가리만 돌아가고.
넣었어요?
넣었어, 3점.
2점 넣었어요? 득점했어요?
어, 득점했어. 아유. 아, 우리 팀이 3점이 너무 약해. 나이스. 오. 아, 경기 좋았다. 아, 오른쪽 한빛이 돌파하는 게 아니었어. 어, 손목 보소. 꺼져!
용량 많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가? 아니. 파울 맞았어? 파울 맞았어. 늦었어, 늦었어.
나 원웨이드로 실린더 챔버가 있어.
야, 한빛이 감았어. <laughs> 근데 한빛이 감았어. 방금 한빛이 감았어, 씨발.
근데 이게 어디서 보면은 팔 감긴 건 잘 안 보여.
아니, 진짜 근데 살색이어가지고 안 보였어. <laughs> 존나 웃겨.
아니 근데 내가 정확하게 못 본 건 그거 아니야.
아니야, 지금 본 게 아니라 안 보일 수밖에 없는 거야. 안 보였어.
저기 코 밑에서 봐도 보일랑 말랑인데 저거.
나이스. 어우, 컷이 없어!
어 뭐야? 이제 감 잡았다.
민규 많이 잘해줬다. 좀만 더 무브먼트만 좀 알면 더 잘하겠다. 반대쪽, 반대쪽 전개, 반대쪽! 반대쪽 전개! 그렇지! 나이스 패스.
시간 시간. 옳지.
민규야! 한쪽 다 찌그러놓고서 왜 반대쪽 전개를 안 해? 나이스 패스.
공격 하나, 공격 하나. 10, 15초.
와우!
5, 4, 3.